안녕하세요. 강원도 양양으로 시골집을 찾으러 왔어요. 천만 원짜리, 이천만 원짜리 이런 거는 다니다 보면 많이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도 물론 있어요. 천만 원, 뭐 이천만 원인 줄 알고 사러 왔는데 주인장을 만나면은 가격이 올라가. 이천만 원에서 갑자기 엿 늘어나듯이 막 오천만 원으로 늘어나거나, 그러다 보면 이제 삼천만 원, 삼천오백만 원 이렇게 이제 팔리는 거죠. 아까 이제 운치 있는 시골집을 보고 이거 좀 내려왔거든요. 야, 이 문짝은 보니까 특이하네. 하늘색 지붕에다가 문짝은 또 완전히 진한 파란색으로. 야, 옆에는 보니까 건조장 비슷한 게 있는데 요게 그래도 안채 바깥이 합쳐가지고 삼십오 평 되는데 가격이 일억 오천만 원에서 많게는 이억 나간대요. 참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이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